네, 안녕하세요. 엔비입니다. 자, 오늘 ESS 해보겠습니다. 어, 이에스에스가 이 이차전지의 이제 상승에 lfp ESS 해가지고 상승의 원동력이었는데, 어, 이 상황을 보니까 진짜 원동력이 더 될 수 있겠다라는 게 보입니다. 제가 이제 이전에 한번 ESS 시장이 전기차 시장보다 더 커질 수 있겠다라는 영상을 한번 조사한 적이 있는데, 그때 당시에 사실은 한국 배터리 산업에 좀 기대를 했었죠. 그때는 이제 엘에프피냐 뭐 니켈이냐 하이니켈이냐 이런 여러 가지 관점이 있었는데, 결국 가격에 의해서 lfp, 중국의 전략에 의해서 완전히 밀려버렸죠. 지금 이제 그게 이제 결론이 나왔고, 근데 지금 이에스에스가 그 그때도 언급했지만 전기차 시장, 지금은 전기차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어, 전기차가 지금 정체가 되니까 점점 커지고 있죠. 옛날에 한 십 퍼센트 정도 됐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서버 관련해서 에이아이 혁명, 그 전기의 시대잖아요. 그래서 이에스에스도 만만치 않거든요. 자, 모든 장치에는 배터리, 그러니까 이에스에스가 들어가야 됩니다. 원전도 마찬가지, 원전도 이에스에스의 도움이 있어야지 smart grid가 되는 거죠. 밤에 원전을 전기를 생산하면 쓰지 않으면 그냥 없어지거든요. 전기라는 거는. 원래 전기는 보관되는 게 아니고, 이거는 이제 배터리 같은 게 화학적, 뭐 이 수력 같은 경우에도 물을 끌어올리는 그 원리로 하는 거지, 전기는 원래 저장되지는 않습니다. 여러 가지 방식에 의해서 치환되는 건데, 배터리는 이제 화학적 방식이죠. 자, 그런 걸 다 떠나서 ESS 수주 관련해서 계속적으로 이벤트가 나와요. 가장 중요한 게 지금 이제 스타트 되는 게 테슬라인데, 이것도 이제 제가 삼성 에스디아이가 테슬라, 그러니까 엘지엔솔이 테슬라 그걸 받았잖아요. 그게 정확하게 각형인지 파우치인지, 파우치인 걸로 보이는데, 이 각형 lfp 수주가 따로 있다라는 거예요. 그때 당시에도 그 엘지엔솔 수주가 어 뭐 약간 뭐가 조금 찌-, 꺼름직하다. 그거는 이제 디일렉에서 언급한 건데, 그쪽에 하여튼 뭐 비하인드 스토리를 뭐 아는데 뭐 완벽하지 않아서 이래 문제가 되지만, 음, 그런 상황이 있어서 이제 실제 얘기 보면, 어, 최근에 그 뭐 비엠에스에이 공칠구 제가 영상 엔지니어 티비에서 많이 올리는데 그것도 중요합니다. 중요 상황이고, 그 테슬라도 보면 지금 이제 소형 배터리에서 대형 배터리 쪽에서 가고, 결국 한 방향은 대형 각형 셀이에요. 음.
그 ESS 같은 경우에는 더 대형인데, 그 뭐야, 중국 같은 경우 lfp 같은 경우에는 그 전기차 각형 셀이 보통 이백 암페어 정도 되는데 그걸 사백 암페어까지 만듭니다. 그래서 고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당연히 각형이 유리하게 되죠. 그 그런 상황이 현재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도 ESS, 그러니까 메가팩 관련된 사업이 엄청 큰 사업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무시할 수 없다라는 걸 보입니다. 그래서 각형 lfp 이에스에스를 무조건 공급받으려고 할 겁니다. 결론적으로. 그러니까 그 방향의 반이 아마 이 중국에서 안에서 전환되는 거의 반이 결론적으로는 다 각형으로 전환되겠죠. 그러니까 그 수주가 있다는 소문이 있었거든요. 그 부분에 대한 이제 이 상황이 있나 봅니다. 지금 에스케이, 엘지, 삼성 다 지금 이제 그 견적을 지금 넣은 상태라는 이야기입니다. 여기가 이야기한 내용이. 테슬라 입장에서는 각형 lfp 이에스에스가 필요한 거예요. 결론적으로. 이때 이제 엘지엔솔 육조 규모도 적은 규모가 아니었어요. 제가 보기에. 근데 이 규모가 어 약간 확정적이지 않다 이런 소문이 좀 있었고, 이게 이제 각형으로 변할 수도 있고 일부. 자, 이 차가 이제 각형 엘에프피가 나오고, 여기 이제 기사에서는 에스디아이가 꽤 유리할 거다라는 언급입니다. 언급인데, 요 내용은 이제 최근에 리포트들도 조금 꽤 나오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에스디아이 리포트 영상을 또 따로 조금 봐야 될 것 같은데, 이제 각형 플레이가 최근에 이제 이게 이야기는 옛날에 있었지만 점점 이제 현실화되는 시점에 지금 와 있기 때문에, 이제 이 에스케이온은 솔직히 이야기하면 돈이 없어요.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국내 이에스에스도 지금 할 수가 없고요. 에스케이온은 하여튼 그렇습니다. 여기에도 이야기가 나오는데, 어, 투자 계획을 세우지 않은 상태다 이렇게 돼 있죠. 개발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배터리는 이 전고체는 개발이 중요하죠. 근데 기존 셀들은 개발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양산력 확보와 돈이 문제입니다. 얼마나 빨리 양산해내느냐. 양산해내는 그 수율을 뽑아내는 걸 이야기하는데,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어, 엘에프피를 다루는 거는 제가 이야기 엘에프피를 다루는 것보다 파우치를 만들다 각형 만드는 게 더 어렵다 라는 이야기를 드립니다. 그러니까 파우치 만들, 각형 만들다가 파우치 만드는 것도 어려워요. 어려운데, 음, 삼성 에스디아이는 각형 파우치 원통형 다 하거든요. 근데 전기차용 파우치만 안 할 뿐입니다. 소형 파우치가 있거든요.
근데 그런 상황이고, 그러니까 엘지엔솔은 각형 기술이 아예 없는 기업입니다. 지금 이제 그거를 막 고민하고 있는 거죠. 뭐 못한다라기보다 시간이 걸린다라는 건데, 그러니까 테슬라 이야기가 이제 나왔고, 여기 이제 오늘 보니까 그 유럽 관련된 이야기가 나오는데, 여기가 엄청나더라고요. 보니까 이탈리아, 이탈리아만 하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앞으로 모든 뭐 오이시디 국가들, 상위 한 이삼십 개 국가들은 이런 대규모 입찰을 다 할 거라고 봅니다. 음, 전기 시대와 같고 이에스에스가 없으면 중요한 게 이 에이아이 서버를 못 돌려요. 이 부분도 뒤에 조금 나오는데, 테슬라도 보면 그 뭡니까, 도조 시스템 할 때 그 컨테이너 수백 대를 가지고 이에스에스를 해서 지원을 합니다. 이 서버 전력은 이에스에스를 해야지 안정적인, 그러니까 외부에서는 전력으로 해버리면 문제가 발생해요. 그러니까 자기 서버에 맞는 이에스에스를 통해서 뭔가를 전력 시스템을 갖춰 놓아야지 그 에러가 적다고 하더라고요. 뭐 이 이야기는 이전에도 한번 엔지니어 티비에서 언급을 드렸고, 음, 십 기가 규모, 여기 보면 총 오십 기가 규모다. 음, 오십 기가면 적지 않은 규모입니다. 적지 않은 규모고, 근데 이게 이제 전체 유럽으로 봤을 때, 자, 유럽으로 봤을 때 여기 보면 솔라 파워 유럽에서 이십오 년 삼십, 사십 이게 보니까 이십, 이천삼십 년 가까이 되면 백 기가가 넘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유럽의 재생에너지가 많잖아요. 거기에 이에스에스가 꽤 많이 설치가 안 돼 있나 봐요. 음, 그 그게 다 설치가 되어 재생에너지도 뭐 원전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이거는 있어야 된다고 그랬죠. 원전은 어떤 그 지속적으로 쓰는 이, 이게 들어가는 거지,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이 그 원전은 또 시간이 많이 걸리고 다 설치하는데 이렇게 보조적으로 다 해야 된다는 거죠. 여기 보면 그 유럽이 미국을 넘어서는 가능성이 있다. 미국이 최근에 너무 많이 설치했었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보면 그, 그러니까 이에스에스의 이게 배터리를 한국에서 공급 못하는 바람에 한국의 이에스에스 사실을 보면 우리 보면 전력, 뭐 전선 이렇게 해서 뭐 변압기 이런 게 나오는데 실제 배터리 가격이 가장 높거든요. 그거를 중국 애들이 다 가져가 버린 거죠. 음, 실제 이 시장이 더 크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배터리의 납품이 한국이 성공하기 시작하면 다시, 다시 이차전지가 어, 활성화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미국 시장보다 더 클 거라는 겁니다. 음, 이제 유럽의 수주도 나온다는 거. 이 부분은 저도 뭐 생각이 없었거든요, 크게. 이게 아주 중요한 모멘텀이다라는 거. 그러니까 유럽 수주를 누가 딱 먼저 따올 건가. 사실 여기에도 이제 중국의 경쟁이 있겠죠. 또 어떻게 되는지 봐야 될 것 같고. 자, 여기 보면 이 내용에 여기 보면 요거는 이제 그 비아이비, 음, 바다듐인가 그럴 거야 아마 이게. 여기 하여튼 이에스에스로 봅시다. 이에스에스가 여기 보면 에이아이 서버 rack의 전력 부담을 감소시킨다. 그렇게 들어간다는 겁니다. 여기 보면 이에스에스가 지하철 역사 피크 저감용. 그러니까 이 지하철도 전기로 가잖아요. 초급속 충전기 출력 보조용. 급속 충전기에도 이에스에스가 있으면 일정한 전압이 간다는 거예요. Grid forming 이에스에스. 음. 그러니까 이 여기도 뭐 리벨리온 에이아이 서버 rack에 이 이에스에스 장치를 달았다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이 전기를 쓰고 뭔가 이렇게 최첨단 산업에는 이에스에스 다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수요가 계속 늘어난다는 겁니다. 대형도 있고 소형도 있고. 그래서 이에스 시장도 어마어마하게 커진다라는 거. 이제 국내도 지금 보면 요번에 일 조 규모를 일찰했고, 여기에 삼성 에스디아이가 팔십 퍼센트 가져갔는데, 여기 보면 이, 이 입찰 같은 경우는 국산 사용 비율을 지정해야 된다 뭐 이런 청원이 있었는데 지금은 일단은 없습니다. 이게 삼성 에스디아이 가격도 가격이지만 이 국내 생산에 대한 이 점수를 높은 것도 있었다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 이 차 규모가 일 차 규모를 웃돈다라는 겁니다. 일 조가 넘는다는 거죠. 자, 이렇게 보면 이제 미국, 미국은 실제 지금 이제 수주 경쟁이 일어나고 있는 거고, 한국도 수주 경쟁이 일어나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유럽이 지금 들어온다는 겁니다. 이 수주 경쟁이 있는데 이 시장이 커, 커간다는 거죠. 그래서 이에스에스의 이제 본격적인 경쟁이 이제 시작된다. 이에스에스 수주를 누가 많이 따느냐? 셀 기업. 사실 이거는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와 엘지엔솔이 경쟁할 것 같고, 어디에 양극재가 들어갈 거냐, 이런 걸 이제 봐야 되겠죠.